리듬에 맞춰 몸으로 표현하기 활동을 통해 다양한 리듬의 변화에 대해 알 수 있으며 리듬 악기 소리에 맞춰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른 친구들을 배려하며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박자 맞추기. 박자에 맞추어 제자리에서 움직이기. 손, 허리, 엉덩이, 다리를 네 박자에 맞춰 흔들어 봅니다. 선생님의 신호에 따라 세 박자 혹은 네 박자에 맞추어 왼쪽과 오른쪽으로 움직여 봅니다. 움직임 표현하기. 제자리에서 박자나 리듬에 맞춰 제자리 움직이기. 리듬에 맞춰 펴기, 흔들기, 비틀기, 구부리기, 털기, 돌리기를 하면서 움직여 봅니다. 제자리에서 박자나 리듬에 맞춰 생활 속 움직임 표현하기. 리듬에 맞춰 인사하기, 먼지 털기, 물건 찾기, 물건 전해주기, 기지개 펴기, 응원하기 등의 활동을 해봅니다. 인지장애 학생의 경우 다른 학생과 접촉하지 않을 정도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고 제한된 활동이 아닌 자유로운 활동을 하도록 합니다. 이후 자세나 움직임에 대한 부분적인 수정으로 활동을 완료할 수 있도록 지도하도록 합니다. 청각 정보를 얻기 힘든 학생을 위해 친구와 짝을 지어 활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